얘는 내일 모레 누가 훔쳐가도 그렇게 아쉽지가 않아. 백 번 넘게 든 가방 무조건 사야죠. 여자들의 마음을 좀 홀리고 있지 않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백팩이에요. 한 일, 이 년 전부터 점점 점점 유행을 하더니 요즘은 정말 백팩 많이 매시더라고요. 또 여름 되니까 여행 갈 일도 많고 더우니까 양손이 좀 자유롭게 이렇게 다니기 좋은 백팩들을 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은데, 제가 갖고 있는 또 잘 쓰고 있는 백팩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오늘 컨텐츠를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쳐 지나간 거 말고 진짜 좀 오랫동안 잘 쓰고 있는 거 위주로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의외로 잘 쓰는 백팩이 하나 있어요. 요즘 친구들이 많이 매길래 따라서 사봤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방입니다. 포터, 요시다 포터의 제품이고 여름에 많이 입는 톤이랑 너무 잘 어울리기도 하고, 원래 이 요시다 포터에서 나오는 좀 코팅된 것 같은 남자분들 많이 들고 다니는 질감 백 뭔지 알죠? 그 질감은 좀 남자분들은 괜찮은데 여자들은 좀 별로 예뻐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면의 질감을 딱 살려가지고 색깔도 딱 제가 원하는 그런 톤으로 나오고 디자인이나 사이즈도 너무 적당해서 제가 굉장히 잘 쓰고 있는 백입니다. 네, 이렇게 주둥이를 쑥 당겨가지고 이렇게 drawstring으로 조여서 멜 수 있는 가방이고 너무너무 가벼워요. 거의 그냥 에코백 딱 겨드랑이 끼고 다니는 그런 느낌으로 해서 옷을 빈티지한 티셔츠에 반바지 운동화에 그렇게 신었을 때는 감성 있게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아, 나 이거 왜 자꾸 쓰게 되지? 하는 그런 템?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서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또 제가 오래 쓴 배낭 하나 보여드리면 요 프라다 배낭이 하나 있어요. 이 시리즈는 포켓 두 개, 하나, 여기 앞에 로고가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뭐 여기 있는 거 너무너무 다양하게 나오는데, 제가 대학 다닐 때 알바에서 이 포켓 두 개 달린 뚜껑 있는 제일 클래식한 포코노 나일론 백팩 뭔지 알죠? 그거를 한 삼 년을 매일 쓴 적이 있어요. 너무 써서 나중에는 하얘졌어. 이 얘네는 더러워지면 하얘져. 그래서 제가 그때 이십 대 때니까 그거를 빨았어. 더 하얘져. <laughs> 빨면. 그래가지고 사망하셨어. 포코노 나일론이라는 게 이 소재의 이름이에요. 가볍고 질기고 오래 썼을 때 약간 하얘지고 빨면 안 된다. 그러면 저거 더러워지면 어떡하냐. 전문 기관에 맡기셔야죠. 명동사, 서현사 뭐 이런 데 많잖아요. 그런 데다가 맡기고 물로는 빨지 말자. 근데 이거 좋은 거는 비를 약간 맞는 정도는 진짜 끄떡없어요. 부슬비 살짝 맞아서 겉이 좀 촉촉해졌다. 그거는 그냥 마른 수건으로 그냥 닦아내면은 상태의 변형은 전혀 없습니다. 저는 얘를 골프 치러 갈 때 엄청 많이 써요. 이 안에서 물도 나오고 화장품 나오고 뭐 선크림도 나오고 별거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똑같이 drawstring이지만 뚜껑이 있잖아. 이렇게 다니면 너무 편하게 잘 쓰는 가방이고요. 누가 물어봐도 프라다의 나일론 백팩은 무조건 찬성. 모양별로, 사이즈별로. 그거는 우리 쇼쇼니들의 필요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샤넬 백팩 중에 제일 오랫동안 제가 사용한 게 요거예요. 이거는 가브리엘 시리즈가 나오기 시작했을 때 국내 매장에서 구하기 좀 어려웠을 때 홍콩에서 샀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그 당시에 가격이 제 기억에 사백팔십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뽕을 뽑았다고 생각하는 명품백 중에 <laughs> 하나입니다. 얘는 내일 모레 누가 훔쳐가도 그렇게 아쉽지가 않아. 그 정도로 진짜 많이 백 번 넘게 든 가방. 이 가방 잘 쓴 이유 중에 하나는 금색, 은색을 가브리엘 시리즈는 섞어서 쓰니까 이 체인 컬러가 멀티여서 더 옷차림에 구애 없이 많이 썼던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요거는 산지 오래되지 않은 이제 듀마 백팩인데 듀마 시리즈 중에서 조금 큰 게 있고 조금 작은 게 있어요. 얼핏 보면 잘 모르는 정도의 사이즈 차이인데 좀 작은 애예요. 근데 이 제품과 비교하면 얘는 확실히 아이보리 크림 톤이고 이거는 조금 더 화이트에 가까운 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건 얼마 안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옆이 두꺼워서 좀 많이 들어갈 줄 알고 기대를 했는데 샤넬의 클래식 미디움 정도? 그 정도 양이 들어가는 것 같고 아주 미니백 정도로 비실용적이지는 않아요. 이거 매면 근데 무조건 귀여워요. 원피스 같은 거 입고 매도 예쁘고, 흰색은 솔직히 조금 걱정된다면 검정이나 브라운이나 이런 톤으로 해서 샤넬 백팩 하나 사는 거는 추천입니다. 캐비어로 되어 있는 건 그래도 때를 훨씬 덜 타거든요. 만약에 흰색을 원하시면 캐비어 스킨. 그리고 또 하나는 핸드백에 비해서 백팩은 손으로 만질 일이 많지가 않아요. 등에 있기 때문에. 손에 들고 다니는 건 계속 손때가 묻고 피부에서 나온 땀이나 기름이나 뭐 이런 오염 물질이 묻을 확률이 있는데 백팩은 등에 있기 때문에 잘 안 더러워집니다. 오히려 백팩이 실용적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었어요. 이것도 비슷한 시리즈예요. 이거는 그냥 양가죽. 방금 전에 보여드린 게 캐비어 스킨이라고 해서 얘는 좀 단단한 느낌이 있고 양가죽 훨씬 더 좀 부들부들한데 이거를 첫 번째 가브리엘 백팩 이후로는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 이 색깔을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할 정도로 그냥 청바지에다 티셔츠에다 이렇게 들고 다니면 너무 예쁜 색깔이라 캐러멜색이라서 부드럽기도 하고 사이즈도 요거보다 약간 더 커서 이 안에 적재량이 좋아. 얘도 평수가 잘 빠졌어. 평형대 대비했을 때 구조가 좋아요. 그래서 잘 쓰게 되는 제품이고 앞쪽에 포켓이나 이런 데다가 뭐 넣기가 좋아요. 이거보다 십 원어치 큰데 안정감이 있지 않아? 요거를 만약에 산다고 그러면은 매장에서 어, 예쁘긴 한데 너무 작지 않아? 이런 불안감이 있는데 옆에 얘를 보면 큰 차이는 없는데 이건 뭔가 좀 잘 쓰게 생겼네? 이제 그런 미세하지만 조금은 다른 차이의 듀마 시리즈. 저한테 샤넬 백팩 모델 물어보면 저는 듀마를 제일 추천하기는 해요. 제일 클래식해. 그 다음에 어반 스피릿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저 검정색을 계속 백팩을 사고 싶었는데 못 산 사연은 여러분 아시죠? 우리 작가님이랑 가가지고 이걸 보여주길래 되게 사이즈가 여유롭고 나한테 좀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래도 백팩 많으니까 그만 살까 그랬더니 작가님이 무슨 말씀이시냐면 너무 잘 어울리는데 무조건 사야죠.
무조건 사야 된다고.
막 이러 그래서 그래요? <laughs> 이러면서 주세요.
해서 샀었던 아이템이고, 생각해보면 제가 이런 블랙의 클래식한 모델이 보시다시피 없잖아요. 그러니까 구매를 한 거죠. 그래서 사이즈가 요게 제일 컸었는데 요게 비슷하게 들어가는 양이고, 여기에 아쉬운 점이었던 뚜껑이 없다는 단점이 보완이 되어 있는 타입인데다가 위에 요걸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는 이런 장점까지 해서 이게 고만고만 비슷한 걸 산 것 같지만 비교를 하면은 이게 다 달라요. 이래서 신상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샤넬도 보면은 요거 내놨다가 중간에 요거 내놨다가 요거 내놨다가 다시 옛날에 나 뭐 구십 년대 나왔던 듀마 또 내놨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자들의 마음을 좀 홀리고 있지 않나. 샤넬의 보통 클래식 백 말고 나머지는 조금 유행 타는 스타일의 백들이 있거든요. 백팩만 저는 제외라고 생각해요. 샤넬에서 만약에 가방을 산다 그러면 저는 클래식 무조건 한번 보고, 클래식이 너무 고가거나 좀 심심하다고 생각하면 백팩을 보란 얘기를 늘 빼놓지 않고 이야기를 하는 편이에요. 백팩이 그만큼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좀 모델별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이렇게 드려봅니다. 요 가방, 이거는 우리 숍숍티비 보시는 분들이 한 언제 봤지? 작년 여름? 가을? 봄?
올 초에 올 초.
그렇다면 겨울이잖아. 이거 일본 갔다가 베레모 쓰고 가는 바람에 어울려가지고 샀던 가방인데 수지 백팩으로 검색하면 나오더라고. 이 빈티지한 매력이 모든 부분에 다 있어요. 옛날 샤넬에서 많이 쓰던 그런 느낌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런 장식의 컬러라든지 사이즈라든지, 그다음에 밑에 이렇게 샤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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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둘러가면서 해놓은 것도 귀엽기도 하고, 모양이 유치원생 가방 같은 이 느낌 때문에 좋아가지고 보기에도 그냥 매력이 있는데 들었을 때 되게 등에 착 붙어요. 다른 샤넬백 제가 보여드렸던 것 중에 등에 붙는 가방 하나도 없어요. 다 등에서 떠. 그래서 한쪽으로 매는데 요거는 등에 착 붙는 백팩이라서 매보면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입니다. 백팩이 이제 워낙 유행이니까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을 좀 보여드려 봤어요, 여러분. 백팩이 혹시 여러분의 위시 리스트 안에 있다면 어떤 타입으로, 어떤 사이즈로, 어떤 질감으로 선택을 하실지 오늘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여기서 안녕!